화승총은 불이 붙은 화승을 점화구에 갖다 대어 총알을 발사하는 전장식 총기입니다. 일본의 화승총이 전래된 것은 십육 세기 중반으로 일본 규슈의 남쪽 섬 다네가시마의 영주가 포르투갈 상인에게 구입한 것이 기록상으로는 첫 전례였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다소 생소하고 박물관에나 가야지 겨우 볼 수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본에는 아직도 화승총을 쏘는 단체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아니, 총기가 자유로운 미국이나 유럽도 아니고 한국처럼 총기 규제가 심한 일본이 어떻게 골동품이라곤 해도 개인이 총을 소지하고 심지어 사격까지 할 수 있는 걸까요? 물론 현대 자동화기를 개인이 소지하거나 사용하는 건 일본에서도 중범죄입니다. 자칫 소지했다간 일본의 교도소 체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만 전장식 골동품 총기에 대해선 예술품으로 취급해 개인이 소유하는 것을 허가해줍니다. 각 총기의 고유번호와 등록증을 부여받고 자유롭게 구매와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 최대 옥션 사이트인 야후 옥션에서는 여러가지 골동품 화승총들이 판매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화승총을 구매하시면 거주하는 지역의 철포대에 가입해 화약을 지급받고 사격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제가 소속되어 있는 부대는 교토부 가메오카 철포대입니다. 혼노지에서 오다 노부나가를 배신한 아케치 미츠히데를 섬기고 있는 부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간단한 사격 절차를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갑주 옆에 붙어있는 도우란이라는 상자에서 장약을 꺼냅니다. 장약은 육 그램 정도입니다. 장약과 탄약은 하야고라고 부르는 통에 한 발 분량씩 담겨져 있습니다. 흔히 유럽에서 자주 쓰였던 십이사도와 같은 물건입니다. 이런 물건은 조선에서도 죽관요대라는 이름으로 있었는데 화승총의 느린 장전 속도를 획기적으로 줄여주었습니다. 장약을 조총에 넣은 뒤에는 삭장으로 화승총의 깊숙한 부분까지 다져 넣습니다. 이렇게 삭장으로 다지지 않으면 화약 접시에 담겨있는 점화약이 발화하고 장약과 점화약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불발이 되거나 지연발사가 되어버립니다. 장약을 잘 다진 이후 화약 접시 덮개를 열고 추진용 화약을 충분히 넣어줍니다. 추진용 화약은 보통 이런 작은 통에 따로 담아서 사용합니다. 점화용 화약을 다른 통에 담는 이유는 장약과 점화용 화약이 서로 다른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점화용 화약을 다 넣었으면 다시 화약 접시를 닫고 화승을 집게에 고정시킵니다. 화승까지 장착했으면 목표에 조준한 채로 화약 접시 뚜껑을 오른손으로 열어 준비합니다. 하나 떼라는 명령이 떨어지면 목표를 향해 사격합니다.